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가 오늘은 긴급속보를 정해드리려고 왔어요. 여러분, 빨리 들어주세요. 제가 그래야 긴급속보를 전할 수 있어요. 아까 반모자들 시청자들 들어와주세요. 제발요. 반모자들이라도 들어와줘. 아, 빨리 가야 돼. 빨리 해야 되는데. 근데 근데 제가 왜냐하면 유나님 안녕하세요. 제가 왜냐하면요, 제가 이게 탭이라서 카카오톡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. 예슬아, 예슬아, 내가 내가 공지를 정하려고 왔어. 왜냐하면 여러분, 그 여러분 제가 왜냐하면 공지를 정해드리려고 왔어요. 왜냐하면 제가 이 영상 올리는 게 태블릿이거든요. 근데 이게 아빠 폰하고 연결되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카카오톡을 물 설치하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제 부, 제 다른, 그래서 제가 제 부, 제 다른 <laughs> 예슬아 잠깐만. 예슬아, 근데 예슬하고 다시 다른 여러분, 제가 태블릿이어서 제가 못 올리는 거니까 제가 따 제가 핸드폰이 있거든요. 제가 그게 근데 제 동생이 올린 채널이에요. 그래서 제가 그쪽에서 실시간으로 올릴 건데 혹시 들어오실 수 있으신가요? 여러분? 들어오실 수 있으신가요? 아무 대답이 없다고 한다. <laughs> 여러분. 야, 예슬아, 내가 뭐 말할 게 있는데 예슬아, 너 혹시 내가 나 그거 서준 내 동생 올리는 반모자들하고 시청자분들 제가 올 제가 제 부계 아니 부계래 폰 알려드리면 혹시 들어오실 수 있나요? 아, 그럼 예슬 들어올 수 있어? 예슬아, 그럼 들어올 수 있니? 대답해줘, 예슬아.
네, 유난, 유나님 잘 가세요. 예슬아, 근데 혹시, 예슬아, 혹시 내 말 좀 들어봐. 혹시 내가 내, 내, 내 동생이 올리는 채널 들어오면 들어올 수 있어? 내가 알려주면? 네, 저는, 전 추석 연휴 샌드위치 데이라서요. 음, 근데 수학사전아, 그리고 예스, 예슬아, 혹시, 혹시 내가, 내가 혹시 내가 여기 카톡이 안 되는 상황이거든. 그래서 내가 다른 폰으로, 다른 폰, 다른 폰으로 내가 실시간에 키면 <laughs> 혹시 예슬아, 내가 다른 폰으로, 아, 그게 내가 이거 탭이, 탭이 그게 안 되는 상황이거든. 그 카톡이 안 되는 상황이야. 그래서, 그래서 혹여나, 혹여나 해서 너, 그 너희가, <clears throat> 너희가 내가 다른 계정을 알려주면 들어올 수 있나 해서. 네, 유나님 잘 가세요. 그럼 제가 일단 만약을 대비해서 알려주도록 할게요. 먼저, 먼저 유튜브 검색창에 먼저 귀요미 서준이라 쳐요. 귀요미 서준이라 쳐요. 그 다음에, 어, 그 다음에, 그러면 이한이라는 채널이 있을 거예요. 거기 들어가면 제가 실시간에 킬 거거든요. 그러면, 그러면 들어오시면 돼요. 이해하시, 하셨어요? 일단 저는 그쪽으로 일단 실시간을 킬게요. 일단. 그럼 저 일단 끄겠습니다.